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우리말 같은 한자어 부사어인데요. 우리 부사어라고 하면 언어에서 조사처럼 쓰는 단어들이에요. 그것들이 보통 한글 같았는데 한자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단어 모아왔습니다. 서른한 단어 저랑 같이 한번 익혀보시죠. 함께 하세요. 가령이라는 단어 있습니다. 가령 한글 같은데 한자 있습니다. 거짓과 하여금 영자에서 거짓으로 가정해서 한번 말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가령 너에게 그런 행운이 온다면 너는 어떻겠니? 어떻게 하겠니? 이렇게 어, 진짜 일어난 게 아니라 거짓으로 한번 해본다는 뜻이죠. 그래서 거짓과 가령 한글 같은데 한자 있다는 거. 갑자기, 이 말은 급자기라는 말에서 온 유래가 있는 한자입니다. 단어예요. 갑자기는 한글로 쓰는 단어인데 알고 봤더니 급할 급 지을자기는 급하게 만든 거에다 우리나라 이 발음을 써서 급자기가 급자기, 갑자기, 갑자기가 된 겁니다. 이렇게 된 변화 보이시죠? 자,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다 이런 식으로 단어 쓸 수 있습니다. 급자기가 갑자기의 어원이었네요. 금방 한자입니다. <laughs> 전라도 사투리로 시방이 있는데요. <laughs> 금방, 지금, 바야흐로는 내가 가는 방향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말하고 있는 시점보다 바로 저, 조금 전에 그래서 금방 구워낸 빵 이런 식으로 금방이 한글 같은데 한자 있다는 것도 좀 재밌고요. 급기야, 이거 급수 문제에서 급기야 한자 쓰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급기야 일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다 이렇게 문장 해놓고 한자로 쓰시오. <laughs> 기억 안 납니다. <laughs> 미칠급 극이 어조사 야자입니다. 다 어조사예요. 그래서 내가 거기에 다다랐다라는 뜻입니다. 급기야는 단어 문제도 많이 하고 부사어처럼 많이 써서 한자를 좀 외울 필요가 있습니다. 한자대로 이렇게 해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가 거기에 다다라서라는 미칠급, 어디에 도착했다만 조금 그곳에 도착했다. 야자는 어조사처럼 붙습니다. 긴가민가, 이 말도 기언가 미언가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그렇던가 아니었던가 이런 뜻이에요. 기, 그랬던가 크기, 아닐미, 아니었던가 이런 식으로 할머니는 이제 기억력이 많이 떨어져 예전 일들이 긴가민가 가물거린다고 하셨다. 단어처럼 그랬던가 아니었던가 이런 말을 쓰는데 기언가 미언가가 긴가민가의 어원입니다. 재밌죠?
나중에도 내중에라는 뜻인데요. 이엔에는 곧 뜻이고 마칠종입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끝난 뒤에 이런 뜻이에요. 끝나고 라는 말을 내중에 이런 말로 합니다. 내가 나가 된 것 같고요. 종자가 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늘은 바쁘니 나중에 찾아오세요. 내종에서 왔다는 거죠. 도대체, 이것도 암기를 좀 해주면 좋겠는데요. 도읍도 큰데 몸체입니다. 도읍도로 해석하는 것보다 어조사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른 말은 그만두고 요점만 말할 때를 도대체라고 합니다. 크게 뭉뚱그려서 했다는 뜻입니다. 몸통만 본다는 거예요. 도읍도가 이제 크게 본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도대체 그는 누구였을까? 그만두고 요점만 말하는 것, 다 뭉뚱그려서 말하는 걸 도대체 할 때 이렇게 씁니다. 도읍도에 도매 할 때 쓰는 그 도라는 뜻이 있어요. 뭉뚱 크게라는 뜻이 있습니다. 크게 잡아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도무지, 모만 바뀌어서 도무지인데요. 참, 어, 조금 유래가 있는 단어입니다. 발을 또 모양모 종이지자인데요. 종이를 물에 적셔서 얼굴 위에 올려놓는 형벌입니다. 아무리 해도 전혀 어찌할 수 없다라고 해서 이달 돌아오는 수표를 도무지 절대 결제할 길이 없다라고 해서 전혀 내가 할 수 없는 행위인데요. 음, 형벌 중에서 이렇게 물을 적셔서 사람을 팔다리 다 묶어놓고 얼굴에다 적신 종이를 계속하면 숨을 못 쉬어서 죽는다고 합니다. 뭐 그 사람이 형벌 받는 사람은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거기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말에서 전혀 어찌할 수 없다. 이 말을 도무지, 도무지라고 합니다. 마냥이라는 말 부사어처럼 많이 쓰는데 매상이라는 말에서 왔대요. 매번 그렇게 언제까지나 계속 그런 상태로 라는 뜻이잖아요. 그들은 아무 말 없이 마냥 걷기만 했다. 계속 그냥 그대로 어떤 변화 없이 하는 걸 매번 그런 상태를 매상이라고 했는데 마냥이라는 어원에 어, 한자가 있다는 거. 마냥도 한자가 있었네요. 근데 발음이 조금 많이 비슷하진 않은데요. 미음과 이응만 와가지고 <laughs> 마냥이라는 말. 만약은 한자를 좀 아시면 됩니다. 한자, 아까 도대체처럼 만 번에 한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경우죠. 만 번에 한 번 있을까 말까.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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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비가 온다면 집에 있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만 번에 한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이런 뜻때도 만자 들어가니까. 물론이란 것도 한자가 있습니다. 논할 것 없이 물자가 뭐뭐 하지 마라는 거잖아요. 말할 것도 없이 물론 월급은 현금으로 지급될 것이다. 물론 뭐 논할 것 자체가 없이 한자라는 거.
부득이, 이것도 한자입니다. 이것도 쓰기 나오면 <laughs> 거의 틀리시는데요. 어, 얻을 게 없다가 부득이고요. 이 자는 어조사입니다. 마지 못하여 하는 수 없이, 얻는 것 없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얻는 것 없이 나한테 득이 하나도 안 되게 집안 사정으로 부득이 학업을 중단하였다. 부정어죠. 어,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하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부득이라고 합니다. 뒤에 디귿 발음이 오면 아니불자 발음은 부로 바뀝니다. 그래서 불득이라고 발음이 불편하기 때문에 부득이라고 하는 거죠. 비단이라는 말이 있죠. 비단, 짝필에, 어, 비단, 아닐비죠. 아닐비. 다만다, 아닐비입니다. 아닐비. 제가 오타냈네요. 예, 아닐비에다가 다만단을 써서 정하는 말 앞에 다만, 오직 이 말을 한자어로 비단 이런 한글은 다만, 오직인데 한자어로 비단. 이런 이름 비단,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다만, 오직, 비단 이런 식으로 어, 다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 한자입니다. 어, 예쁜 천, 부드러운 천, 비단은 한자가 다르죠. 어, 한글만 같을 뿐이고. 시방이라는 말, 금방, 시방 이런 말도 한자인데요. 어, 전라도 사투리처럼 쓰지만 쓰기도 하죠. 어, 때시 바로 말하는 바로 이때에 시방, 시장하니 어디 좀 들어가 앉읍시다. 보통 시방은 좀 사투리처럼 많이 좀 간주를 해서 금방 <laughs> 어, 이렇게 많이 쓰죠. 심지어, 심지어까지 심지어 <laughs> 한자입니다. 심지어까지 심지어. 심할 심 이를지 어조사 어쩐데 더욱 심하다 못하여 나중에는 그래서 심지어 진드기도 면역력에 따라 더 붙고 덜 붙고 할 수 있다라는 단어가 있는 것처럼 심지어 깊이 거기에 이르러서도 음, 심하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심하게 거기까지 이르렀다. 심지어. 어, 한자어로 우리의 부사어를 이렇게 만듭니다. 어렵죠? 아까도 아기에서 왔대요. 기 발음이 까 발음까지 갔는데 갑자기 아, 이미 기, 조금 전에, 이미라는 말은 벌써 뭔가 했다는 거잖아요. 아까 내가 너무 경솔했다. 아기, 갑자기 뭔가 이르렀다는 뜻이어서 아까 조금 전에, 정말 아까도 한자가 있다니. <laughs> 아기예요, 아기. 어차피 이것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단어 시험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들인데요. 어차피, 어조사어 이것저것, 이렇게 되든지 저렇게 되든지. 어, 이건 어조사고요. 이렇게 되든지 저렇게 되든지. 이 차, 어, 이것 저것 이란 뜻입니다. 어차피 죽을 바엔 밥이라도 배불리 먹고 싶다. 이러던지 저러던지 이렇게 되든지 저렇게 되든지. 피차가 원래 그런 뜻이니까요.
엄두가요, 염두에서 왔다고 하는데요. 생각염, 머리에, 머리에 생각을 해놨습니다. 감히 무엇을 하려는 마음을 먹었어요. 머리에 생각하고 있었으나 <laughs> 뭐가 좀 잘 안 될 때 많이 쓰죠. 혼자서 그 많은 일을 하자니 염두, 엄두가 나지 않았다. 그래서 머리로 생각만 하고 있는 상태. 그래서 염두는 엄두라는 단어의 어원입니다. 역시 한자입니다. <laughs> 역시 한자입니다. 또역 옳을 시입니다. 어떤 것을 전제를 하고 있는데 그것과 같아. 역시 이런 말 들으면 칭찬처럼 들릴 때가 있지 않나요? 나쁜 말로 들리나? 저는 좀 칭찬을 역시 우리 아빠, 역시 우리 딸, 뭐 역시 우리 가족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했던 대로 됐을 때 역시 이런 말 하잖아요. 또 그렇게 됐네. 내가 옳다고 생각한처럼 됐네 라는 뜻이죠. 좌우간, 왼쪽, 오른쪽 사이라고 해서 이렇든 저렇든 어떻게 가네. 그렇게 염려하시지 말고 좌우간 기다려봅시다. 이렇든 저렇든 어떻게든 좌우간 이런 말 많이 쓰죠. 왼쪽, 오른쪽 사이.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는 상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상태. 뭐 이렇게 조금 보시면 좋을까요? 좌우간 다 한자였네요. 의뢰 이런 말도 쓰는데 그녀는 그녀는 어, 의뢰 가난하려니 하고 그 선비가 선비는 의뢰 가난하려니 하고 살아왔다. 마땅의 법식 내 마땅히 그렇게 할 거라고 그냥 둔 거죠. 두말할 것 없이 당연히 마땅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레 발음이 레가 됐네요. 으 발음에서는 으자가 이 이가 빠져버렸고요. 그래서 의뢰 한글이지만 의뢰 마땅히 규칙대로 법칙대로 있으려니 했던 걸 의뢰라고 하네요. 잠깐도 한자인데요. 간 발음만 어떻게 됐어요? 깐자만 되면 됩니다. 잠깐 잠이 있고 사이간이 있으니까 짧은 시간이죠. 짧은 시간. 여기서 잠깐 기다리렴. 잠간의 깐자가 간 사이간이 된 소리 되면서 우리말화 됐습니다. 잠자코. 이것도 잠잠하고를 빨리 해보세요. 그럼 하고는 코가 됐고 잠잠은 잠자가 돼서 리을, 미음이 하나 없어졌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게 없어져서 잠자코가 됩니다. 잠길잠이 두 개 오면서 여기 아무 말 없이 있는 거. 잠길잠이니까 가만히 침착하게 있는 거죠. 말은 내가 할 테니 너는 잠자코 있어라. 잠자코, 잠잠하다라는 뜻이래요. 지금 한자입니다. 방금, 시금, 시방, 지금, 금방 다 한자네요. 다만 지금 말하는 이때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만 놀자. 지금도 한자네요. 다만지.
차차도 한자입니다. 버금차는 두 번째라는 뜻인데요. 어떤 사물이 흐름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일정한 방향으로 가는 건데요. 날씨가 차차 좋아지겠다 해서 차차는 버금차 순서대로라는 뜻인데 한자가 있습니다. 피차, 아까 어차피에서 보셨듯이 이제 순서 바뀌었죠? 차피에서 피차로 이것 저것이라는 뜻이어서 피차는 피차의 이해가 갈리다, 저것과 이것이라는 말을 한꺼번에 말할 때 쓰는 단어가 있네요. 하여간, 아유, 하여간도 한자입니다. 어찌하든 간에 라는 뜻인데 어찌 그런 사이에 라 해서 이번 하여간 이번 일은 내가 알아서 처리해라. 하여간, 하여라는 말을 어찌하여, 그렇게, 어찌 그렇게 하여라고 해서 사이간만 집어넣어서 어찌 하든 간에 라는 뜻이죠. 음, 하여는 많이 씁니다. 그래 하여. 하필, 이것도 한자인데요. 어찌야 반드시 필차입니다. 다른 방도를 취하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꼭 반드시 필이니까 어찌 그렇게 꼭 해야 되겠느냐. 하필 오늘같이 더운 날 대청소를 할게 뭐야. 하필 어찌 반드시, 한자말을 그대로 활용한 것 같습니다. 호락호락, 이것도 한자인데요. 홀약홀약입니다. 갑자기 홀약할약입니다. 일이나 사람이 만만하여 다루기가 쉬울 때, 약자니까 갑자기 이렇게 조금 내가 얘기해도 되는, 약하게 대접해도 되는, 무시해도 되는, 어, 쉽게 봐도 되는 이런 식으로 어, 호락호락이라는 말은 어, 만만하게 다루기 쉬운 모양이라고 지금 말씀드렸고, 결혼해달라고 애걸복걸했지만 그녀는 호락호락 넘어가질 않았다. 부정어하니까 호락호락에 강조가 돼버렸죠. 아니다 라고. 자, 호락호락은 홀약홀약에서 왔습니다. 혹시 한자입니다. 혹혹자에 이시를 써서 그러할 리는 없지만 만일에 혹시 내일 죽게 된다면 무엇을 하고 싶니? 라고 해서 혹혹자 자체의 해석이 다 있죠. 혹시 그럴 리 없지만 만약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혹시도 한자입니다. 마지막 흐지부지인데요. 휘지비지입니다. 휘자가 꺼릴 휘, 숨길 비입니다. 어, 하기가 좀 껄끄럽고 숨기고 싶은 상황입니다. 일을 분명히 끝맺지 못하고 흐리멍텅하게 넘기는 모양인데요. 어, 꺼리고 숨기고. 이 사건에 대한 재판은 명확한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흐지부지 끝나고 말았다. 꺼리고 숨기고 확실하게 매듭을 못 짓는 걸 휘지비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흐지부지의 흐자와 부자로 바뀌어버렸죠. 휘자와 비자가. 그래서 아, 흐지부지라는 말도 한자의 어원이 있구나. 이렇게 좀 재밌게 보십시오. 부사어 우리말 같은 한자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